우리는 지금 자산의 빙하기와 기회의 대폭발이 공존하는 기이한 시대, 2026년의 문턱에 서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경제적 자유를 갈망하는 모든 분들께 묻습니다. 당신의 자산은 지금 증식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인플레이션이라는 거대한 파도에 휩쓸려 녹아내리고 있습니까? 은행 창구 직원은 당신에게 노후 자금으로 10억, 아니 20억은 있어야 한다며 공포심을 자극합니다. 언론은 연일 서울 아파트 공급 절벽과 반도체 슈퍼사이클을 외치며 지금 당장 움직이지 않으면 영원히 도태될 것처럼 떠들어댑니다. 하지만 정작 우리 주머니 속 현실은 어떻습니까? 20대와 30대의 실질 소득 증가율은 전 세대 중 꼴찌를 기록했고 사회적 박탈감과 우울감은 역대 최고치를 찍고 있습니다. 이 보고서는 단순한 위로를 건네거나 커피값을 아껴라 같은 뻔한 잔소리를 늘어놓기 위해 쓰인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전쟁터와 같은 자본주의 시장에서 살아남아 가장 빠르고 현실적으로 1억이라는 종잣돈, 5억이라는 레버리지, 그리고 10억이라는 시스템 마일스톤을 돌파하기 위한 실전 공략집입니다. 우리는 찰리 멍거의 1억 법칙부터 2026년 대한민국을 강타할 AI 반도체 사이클까지, 그리고 서울 부동산의 공급 절벽이라는 거시적 데이터를 현미경처럼 들여다볼 것입니다. 돈이 모이는 속도에는 가속도가 붙습니다. 0에서 1억까지는 뼈를 깎는 노동과 인내가 필요하지만 1억에서 5억, 5억에서 10억으로 가는 길은 전혀 다른 법칙이 지배합니다. 지금부터 그 비밀스러운 부의 가속도 법칙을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는 순간 당신의 머릿속에는 모호한 불안감 대신 명확한 확신과 전략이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 0에서 1억 원 구간입니다. 이른바 죽음의 구간이자 중력을 탈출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투자의 대가이자 워런 버핏의 평생의 파트너였던 찰리 멍거는 생전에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첫 1억 원을 모으는 건 진짜 개 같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해내야 합니다. 쿠폰으로 사는 음식이 아니면 먹지도 말고 걸어 다녀서라도 무슨 수를 써서든 1억을 손에 쥐십시오. 왜 하필 1억일까요? 5천만 원도 아니고 2억도 아닌 왜 1억일까요? 여기에는 잔인한 수학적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자산이 0원에서 1억 원이 될 때까지 자산 증식의 90% 이상은 오로지 당신의 노동과 저축에서 나옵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1,000만 원을 가지고 주식시장에서 기적 같은 20% 수익을 냈다고 가정해 봅시다. 수익금은 200만 원입니다. 큰 돈 같지만 사실 당신의 한 달 월급 수준에 불과합니다. 삶이 바뀌지 않습니다. 하지만 1억 원을 모은 상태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똑같은 20% 수익이라도 2천만 원이 들어옵니다. 이는 사회 초년생의 연봉에 육박하는 돈입니다. 이때부터 자본소득이 노동소득을 의미 있게 보조하기 시작합니다.
0에서 1억을 모으는 구간은 우주선이 지구의 중력을 뚫고 대기권 밖으로 나가는 과정과 같습니다. 가장 많은 연료가 소모되고 기체는 덜덜 떨리며 포기하고 싶은 유혹이 가장 강렬한 시기입니다. 수많은 2030 세대가 이 구간에서 좌절합니다. 티끌 모아 티끌이라며 자조하고 차라리 현재를 즐기겠다는 욜로 심리가 지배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이 죽음의 구간을 통과하지 못하면 그 어떤 투자 기술도 그 어떤 부동산 지식도 무용지물입니다. 1억은 자본주의 게임에 입장하기 위한 최소 입장료입니다. 데이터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첫 1억을 모으는데 5년이 걸렸다면 두 번째 1억, 즉 2억이 되는 시점은 얼마나 걸릴까요? 놀랍게도 평균 2, 3년으로 단축됩니다. 이것이 바로 눈덩이 효과입니다. 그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복리 효과의 시작입니다. 1억 원이 모이면 연 5%의 보수적인 수익률로도 월 40만 원 이상의 현금 흐름이 창출됩니다. 둘째, 습관의 관성입니다. 1억을 모으는 과정에서 체득한 절약 DNA와 금융 지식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셋째, 소득의 증가입니다. 사회 초년생 시절보다 연봉이 상승하고 저축 여력이 커집니다. 실제 금융 커뮤니티 데이터를 분석해보면 자산이 3억에서 4억 원 구간에 진입할 때 투자 수익이 연간 저축액을 넘어서는 골든 크로스가 발생합니다. 내가 일해서 버는 돈보다 돈이 돈을 버는 속도가 빨라지는 지점이죠. 1억 원은 그 골든 크로스로 가기 위한 시동키입니다. 그렇다면 2026년 현재 평범한 직장인이 1억 원을 가장 빨리 만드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대박 종목을 찾는 것이 아닙니다. 답은 저축률의 극대화와 N잡을 통한 소득 파이 키우기에 있습니다. 먼저 50% 저축의 법칙입니다. 많은 재무설계사들이 월급의 20% 저축을 권장하지만 저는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20% 저축으로는 1억을 모으는데 10년이 넘게 걸립니다. 가장 빠른 길은 월 소득의 50% 이상을 저축하는 수도승 모드입니다. 20대, 30대 초반이라면 부모님 택에 얹혀 살면서 주거비와 식비를 0으로 만드는 소위 캥거루 전략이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초기 자본을 확보하기 위한 가장 강력한 레버리지입니다. 다음은 N잡 혁명입니다. 노동의 파이프라인을 뚫어야 합니다. 2026년은 N잡의 형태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무인 매장은 이미 레드오션입니다. 폐업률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반면 블로그나 유튜브를 통한 제휴 마케팅, 그리고 디지털 IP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초기 비용 없이 시간을 투자해 컨텐츠를 쌓고 트래픽을 수익화하는 것이 가장 리스크 없는 부스터입니다. 또한 STO, 즉 토큰 증권이 제도화되면서 소액으로도 빌딩이나 음악 저작권에 투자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이는 단순한 투자가 아니라 자산 시장의 흐름에 배우는 강력한 학습 도구입니다. 이제 두 번째 단계, 1억에서 5억 원 구간입니다. 레버리지의 예술과 타이밍의 승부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1억 원이라는 종잣돈이 모였다면 축하합니다. 당신은 이제 노동의 구간을 졸업하고 선택과 집중의 구간으로 진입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남의 돈, 즉 레버리지와 투자 타이밍이 승부를 가릅니다. 전략을 세우기 전 2026년의 거시경제를 파악해야 합니다. 핵심 키워드는 주식과 부동산의 decoupling입니다. AI 혁명과 반도체 슈퍼사이클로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반면 서울 부동산 시장은 공급 절벽으로 인해 공급 쇼크가 현실화되었습니다. 시장이 철저하게 양극화된 것이죠. 이 상황에서 첫 번째 전략은 갭 투자의 진화입니다. 서울행 막차를 타야 합니다. 2026년 서울 신축 아파트 입주 물량이 0에 수렴하는 자치구가 속출하면서 전세가가 폭등하고 있습니다. 1억 원으로는 강남 진입이 불가능하지만 서울의 온기는 반드시 경기권 핵심지로 퍼집니다. 수원의 권선, 안양의 만안, 구리 등 서울 접근성이 좋으면서 저평가된 지역을 공략해야 합니다. 단, 역전세 리스크를 대비해 현금성 자산을 남겨두는 것은 필수입니다. 두 번째 전략은 주식 포트폴리오의 재구성입니다. 한국 주식은 안 된다는 말은 옛말이 되었습니다. 1억 원 중 40%는 확실한 주도주인 반도체와 AI value chain에 태워야 합니다. 또한 배당소득 분리과세 혜택을 받는 고배당주들은 하락장을 버티게 해주는 든든한 방패가 됩니다. 물론 자산의 30에서 50%는 여전히 미국 S&P 500 ETF 등에 배분하여 달러 자산 효과를 누려야 합니다. 이 구간에서 주의할 점은 중산층병입니다. 자산이 3억 원을 넘어서는 순간 소비의 유혹이 찾아옵니다. 이때 외제차를 뽑거나 명품 소비를 늘리면 1억으로 가는 사다리는 영원히 걷어차이게 됩니다. 자가주택을 마련하기 전까지는 절대 엑셀에서 발을 떼면 안 됩니다. 세 번째 단계, 5억에서 10억 원 구간입니다. 시스템의 구축과 진정한 자유를 논할 때입니다. 10억 원은 한국 사회에서 상징적인 숫자이자 경제적 자립의 시작점입니다. 이 단계의 핵심은 증식이 아니라 지키기와 현금 흐름입니다. 먼저 자산 배분입니다. 잃지 않는 게임을 해야 합니다. 5억에서 10억으로 갈 때는 수익률 20%를 좇기보다 손실을 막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50, 60%는 부동산, 30%는 주식, 그리고 10에서 20%는 현금이나 금, 채권으로 보유하여 위기에 대비한 총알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다음은 현금 흐름의 마법입니다. 자산이 월급을 만들어야 합니다. 10억 자산이 깔고 앉은 아파트에만 묶여 있다면 당신은 하우스 푸어일 뿐입니다. 배당 소득과 컨텐츠 IP 소득 등으로 노동시간을 줄여도 생계비가 커버되는 순간 진정한 은퇴가 가능해집니다. 금융기관의 공포 마케팅에 속지 마십시오. 노후자금 20억이라는 말에 불안해할 필요 없습니다. 자가주택과 연금 그리고 금융자산에서 나오는 현금 흐름이 있다면 10억으로도 충분히 풍요로운 노후를 보낼 수 있습니다. 숫자에 매몰되지 말고 나만의 충분함을 정의하십시오.
마지막으로 연령별 실전 로드맵을 정리해드립니다. 20대라면 종잣돈 좀비가 되십시오. 독립을 미루고 월급의 70%를 저축하며 잃어도 되는 돈으로 투자 근육을 키우십시오. 30대라면 레버리지 마스터가 되십시오. 내 집 마련에 올인하고 이직과 승진으로 연봉을 높이십시오. 40대와 50대라면 시스템 건축가가 되십시오. 리스크를 관리하고 부동산을 핵심지로 갈아타며 건강관리에 힘쓰십시오. 결론입니다. 당신의 부는 속도가 아니라 방향입니다. 많은 분들이 10억을 가장 빨리 만드는 법을 묻습니다. 저의 답은 명확합니다. 1억까지는 미친 듯이 속도를 내고 그 이후에는 시스템에 맡기라는 것입니다. 0에서 1억까지는 맨몸으로 바위를 산 위로 밀어올리는 고통스러운 과정입니다. 요령은 없습니다. 하지만 그 바위가 정상에 도달하는 순간 반대편으로 굴러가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는 중력이, 복리가, 그리고 시장이 당신을 도와줍니다. 구독자 여러분, 지금 당장 통장을 열어보십시오. 그리고 목표를 세우십시오. 남들과 비교하며 우울해할 시간에 오늘 하루 1만 원을 더 아끼고 1만 원을 더 버는 방법을 고민하십시오. 그 작은 눈덩이가 10년 뒤 거대한 눈사태가 되어 당신의 삶을 구원할 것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십시오. 1억은 생각보다 가까이 있습니다.